안녕하세요. 전 서울 사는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 삼 년 동안 연애하고 결혼을 한 남자가 있어요. 나이는 저보다 네 살 많습니다. 서른세 살이고요. 일단 먼저 제가 살아온 환경을 말씀드릴게요. 어렸을 적부터 전 단 한 번도 여유라는 걸 모르고 자라왔어요. 초등학교 때는 물론 그 흔한 수학여행도 돈이 없어 담임 선생님이 직접 대주신 것도 기억이 나고 그 어렸던 시절 단칸방에서 남들 다 기름 보일러 켜고 연탄 다 사라져 갈 무렵 저희 가족은 연탄 한 장으로 하루를 버티곤 했죠. 솔직히 어렸을 때 쪽팔릴 수도 있겠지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 노력으로 제 힘으로 이 가난을 벗어나고 싶다 생각 하나로 어렸을 적부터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공부든 생계든 그때의 가난은 지금 생각해보면 순전히 저희 부모님 때문이었을 거예요. 전 엄마와 아빠 그리고 남동생 이렇게 네 가족이 살았었는데 아버지는 항상 술에 찌들어 사셨고 집에 들어오면 항상 담배 연기와 술 냄새로 단칸방은 쩔어 있었죠. 엄마는 그런 아빠를 참고 또 참고 결국엔 제 동생과 저를 두고 떠나셨죠. 그때 엄마는 저희와 같이 떠나자고 제게 말했어요. 어디든 떠나면 지금보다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다고 말한 게 생생히 기억나요. 제 나이 그때 중학교 일 학년 사춘기도 채 오기 전이 나이였죠. 그때 천당장이라도 엄마를 따라가고 싶었지만 제 속마음은 내가 이렇게 동생이랑 엄마랑 떠나버리면 저 홀로 남겨진 아빠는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아버지는 술과 담배에 찌들어 사셨지만 저희에게는 늘 다정하셨어요. 주변에 술 먹고 가족 때리고 협박하고 그런 일은 단 한 차례도 없었죠. 그래서 그런가 어릴 때 전 아빠를 펀할 수 없었죠. 그렇게 가난은 계속됐고 가족이 도움 없이 혼자 독하게 공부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열다섯도 안 되었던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다 몰라요. 고등학생 때까지 쉬지 않고 앞만 보고 독하게 공부했으니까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소리 중에 제일 듣기 싫었던 말이 있었어요. 제 배경만 보고 친구들과 친척들은 저에게 넌 절대 못해라는 말과 그래도 부모님이잖아라는 말이에요. 주변에서 늘 제 환경을 보고 무시하는 발언들을 많이들 했죠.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에 이름 있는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전 자신 있었어요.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다닐 생각이었죠. 처음 들어갈 때 등록금이 문제였지만 방학 때 공장에 들어가 야근까지 하루에 열다섯 시간을 일하면서 제 스스로 등록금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성인이 되었을 무렵 아빠는 여전히 술과 담배를 끊지 못하신 채 살아가셨는데 그 와중에 그 단칸방의 능력도 좋으시지 어떻게 또 다른 아줌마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 여자도 참 그런 거지 같은 집구석 뭘 보고 들어와 있는 건지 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제 동생에게 소개를 하는데 앞으로 우리 엄마 될 사람이라고 엄마라 부르랍니다. 저희는 거부했죠. 싫다고. 그때였습니다. 제 동생과 처음 맞았어요. 아빠한테. 그 순간 제 마음속 깊이 담겨있던 후회가 터졌나 봐요. 엄마가 떠나자고 했때가 생각이 훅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전 꿈이 있었습니다. 제 스스로 이 가난을 벗어나고 싶다고 늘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제 동생도 제가 꼭 이 가난을 벗겨내주고 싶었죠. 그렇게 장학금 받아가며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 전 누구보다 똑똑하다고 자부했고 공부뿐 아니라 사람관계 인성 모든 게 뛰어나다고 주변에서도 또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해왔습니다. 몇몇 그렇게 친하지 않은 친구들은 저거 독한 년이다. 어릴 때 그렇게 거지처럼 살더니 등 부러움과 시기를 대놓고 보여주더라고요. 그렇게 스물네 살의 어린 나이에 연봉이 육천 정도 됐죠. 해가 지날수록 연봉은 더 오르고 대기업에 다니는 걸 아는 아버지는 제게 돈을 요구하시더라고요. 집도 이사해야 하지 않겠냐고 전 말했어요. 여태 제가 이렇게 혼자 노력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아빠는 도대체 제가 이렇게 지낸 세월 동안 뭘 하셨던 거죠? 솔직히 예전에 제가 맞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모질게 하진 않았을 거예요. 엄마 없이 자란 저와 제 동생을 스스로를 위로하며 외롭게 자란 저희 남매를 방치한 아빠가 더더욱 미워지더라고요. 그렇게 전 회사 생활을 하며 열심히 돈도 모았습니다. 보통 동료 직장들 보면 입사하자마자 대출받아서 차 사고 대출 안 받아도 이 년 차만 돼도 차는 기본으로 팔고 다니더라고요. 저는 굳이 차가 필요한가 지하철이 엄청 편한 교통수단이 있는데 굳이 돈도 아깝고 살 이유가 없었죠. 그 돈 다 저축했습니다. 어려서부터 가난한 게 습관이 됐는지 돈을 벌었으면 쓸 줄 알아야 하는데 그냥 다 아까웠습니다. 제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들, 제가 입는 옷들 전부 아꼈죠. 그렇지만 제 하나뿐인 남동생에게만큼은 뭐든 해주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여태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건 동생 하나만 바라보고 이 자리에 왔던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가 동생도 졸업하고 잘 자라줘서 지금은 좋은 대학 가고 군대 다녀와서 취업 준비 중에 있어요. 군대 있을 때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 보내줬는데 제대하고 나서 저한테 천만 원을 주더라고요. 누나한테 받은 돈 허투루 쓰지 않고 꼭 필요한데 쓰고 싶었다고. 근데 꼭 필요한 순간이 이 돈은 제가 결혼할 때 보태쓰라는 동생의 말이었습니다. 이런 동생을 제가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지내오다가 회사 동료랑 우연히 술자리를 같이 하다가 만난 남자가 있었습니다. 호감이 갔죠. 무엇보다 대화가 정말 잘 통하더라고. 그렇게 연애를 시작하게 됐고 연애 삼 년 차 저희는 결혼을 약속했죠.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저희와 반대로 어머니만 계셨었죠. 외동아들의 어머니 혼자 키우셨던 거죠.
혼자 키우신 게 치고 생각보다 부유한 환경을 갖추고 계셔서 조금 당황스러운 건 사실이었습니다. 수려한 외모의 나이에 맞지 않은 젊음 엄청 고우셨어요. 정말 곱게 자란 사모님 같은 느낌이었죠. 그렇게 인사를 드리고 시어머니께선 저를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저의 부모님들에게 소개해주지 않았어요. 해도 어차피 돈만 보고 달려들게 뻔하니까 그렇게 저와 남편은 결혼을 했습니다. 어머님 혼자 계셔서 처음에 집에 들어가 사는 게 맞나 생각도 했는데 남편은 엄마 혼자서 잘 계신다며 따로 먼저 나와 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뭐 아무래도 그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지만 한편으론 걱정도 되긴 했죠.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전역한 지 얼마 안 된 동생한테 연락이 한 통 왔어요. 누나 혹시 매형 지금 집에 있어? 라고 물어봤죠. 아니 오늘 회사 사람들이랑 회식 있어서 늦는다고 말했죠. 그러자 동생은 놀라지 말라며 절 진정시키고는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유흥가 근처 업소에서 매형이 다른 여자랑 밖으로 나와 모텔이 들어가는 걸 목격했다는 겁니다. 전 당장 집 밖으로 뛰쳐나자 동생이 있는 곳으로 갔죠. 동생은 제 남편이 들어간 모텔 앞에서 지키고 있었고 모텔 주인에게 물어보니 들어간 호수는 말해줄 수 없다며 제가 들어가는 막았죠. 어쩔 수 없이 그곳에서 계속 기다렸어요. 동생은 돌려보냈죠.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전화는 하니 받지 않았고 대실했는지 동생이 가고 난 뒤 한 시간이 지났을까? 딱 봐도 술집 여자처럼 보이는 여자랑 같이 나오는 것이었죠. 저는 바로 달려가서 남편 뺨을 후려갈기고 머리채를 쥐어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말리길래 그 여자 머리도 쥐어잡았습니다. 완전 이성을 잃은 상태였죠. 그때였어요. 어디서 멀리 들어봤던 목소리로 지금 뭐하는 짓이야? 라는 소리와 함께 소리가 나는 쪽을 쳐다보는 순간 뺨을 맞았습니다. 제 뺨을 때린 사람은 제 시어머니셨습니다. 전 너무 당황스럽고 지금 이 상황은 무엇이지 벙찌고 있는 순간 제 남편과 같이 모텔에서 나왔던 여자가 제 시어머니에게 사장님 저 여자가 갑자기 나와서 제 머리채를 잡았다고라고 말했죠. 사장님, 대체 이게 다 무슨 소리냐고 말하니까 제 시어머님이 룸방 마담이셨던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외모와 어울리는 직업이었죠. 홀어머니가 어떤 능력이 있길래 지금 사는 집도 엄청 좋고 궁금하긴 했었는데 너무 충격이었죠. 그래서 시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이 사람 언제부터 이런 곳에 들락날락했냐고 그랬더니 그냥 잠깐씩 가게 와서 도와주는 식으로 핑계를 대더라고요. 이 아가씨랑 같이 나온 것도 손님이랑 있다가 제 남편이 마중 나온 거라고. 아니, 그걸 왜 제 남편이 하고 있고 그걸 또 믿으라는 게 진짜 사람 바로 앞에서 바보 취급하는 것도 아니고 그 불륜녀는 제가 와이프인 거 늦게나마 알았는지 남편이랑 찍소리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죠? 아니, 어떻게 지 자식이 대놓고 여자랑 관계를 가지는데 저걸 감싸주는 시어미가 더 납득이 되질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힘 빠져 앉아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제 남동생이 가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다가 남편에게 다시는 내 눈에 띄면 죽여버린다고 하고 절 부축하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혼 소송 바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나마 아이가 없다는 거에 정말 천운이라 생각해야죠. 앞으로 저에게 사람이란 제 친동생 빼고는 아무도 못 믿을 것 같습니다.